전도는 왜 하는가? 여러 가지 뭐 답을 알고 계신 분도 있지만 또 전도를 왜 하지? 라고 제가 이전에 그 교회에서 한참 전도를 했었을 때 저는 저의 귀를 의심할 정도로 모 장로님께서 저한테 아니 왜 목사가 전도를 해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아니 목사님은 사무실에서 이렇게 교적관리, 사무행정 보시지 어떤 목사가 전도합니까? 그분이 이제 저한테 처음에는 그냥 농담이나 장난으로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진짜 저를 막 혼내시는 거예요. 누가 전도합니까? 신천지 다른 이단들이 <laughs> 전도를 하지 목사님은 <laughs> 전도를 하냐고 그랬을 때 저 귀를 의심했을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전도에 대한 이유조차도 좀 불분명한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안타까웠었죠. 전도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왜 전도를 해야 될까? 두 번째는 교회의 관점, 세 번째는 사람의 관점이 있습니다. 각각 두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드리면, 일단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되냐? 마가복음 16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온 만민에게 복음을 어떻게 하라? <laughs> 전하라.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냥 거기에 어떤 왕이신 하나님이시고 둘로스 노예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왕이 명령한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도하는 게 맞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관점에서 전도는 우리가 왜 해야 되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8절 이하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면, 나는 내가 온 것은 하늘에 계신 그분의 뜻을 전하려 합니다. 그분의 뜻을 증거하려 합니다. 라고 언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하고 나 보내신 이의 뜻은 좀 누가복음 6장 39절이에요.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 직접 밝히신 거거든요. 그랬을 때에 전도를 하면 누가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관점에서 전도를 반드시 우리는 해야 되는 거죠. 교회의 관점에서 한번 봐볼까요? 자, 교회에서는 전도 안 하면 성장 안 됩니다. 양적인 부흥이 생겨지지 않습니다. 교회가 확장이 되고 교회가 넓혀지고 교회가 부흥되려면 뭘 해야 된다고요? 전도해야 돼요. <laughs> 전도를 해야죠. 자, 그리고 사람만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됩니까? 양적인 부흥만, 정량적인 부흥만을 한다고 혹시 비판 아닌 비판을 할 수 있겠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공을 찰 때도 유효 슈팅 있잖아요. 슛을 많이 하면 그 가운데서 골이 들어갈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골대 쪽으로 가서 골을 막 넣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득점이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적으로 많이 부흥케 하다 보면 어때요? 거기에 퀄리티가 생기는 거죠. 정량적인 표준에서 정성의 그 수치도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와서 앉아서 불신자들이든 어떤 잃어버렸던 영혼이든 와서 앉아서 양육받고 좋은 목사님의 말씀 듣고 장로님들의 권면을 받고 이렇게 교우들에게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이 퀄리티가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질적인 부분에서도 부흥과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는 반드시 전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사람의 입장에서, 사람의 관점에서 한번 봐볼까요? 전도를 왜 해야 되는가? 전도를 하는 사람은 전도를 해서 데리고 오잖아요. 그럼 데리고 온 사람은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겠잖아요. 그러면 그 영혼이 어떻게 될까요? 천국 갑니다. 예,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셔야죠. 예, 영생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전도 받아온 사람은 너무너무나 큰 선물을 받은 거죠. 두 번째, 전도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면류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전도함으로써 우리의 정말 상급이며 우리의 어떤 역할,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굉장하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되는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뭐라고요? 하나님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그 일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교회 관점에서는 교회가 날마다 더하니라. 양적인 성장이 당연히 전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거기에 질적인 성장도 따라오게 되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교회로 나아가는 모습이겠습니다. 사람의 입장에서도, 사람의 관점에서도 전도를 받아서 온 사람은 가장 큰 선물을 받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선물 어디 있었습니까? 그렇죠? 예. 전도를 한 사람은 거기에 참여함으로써 큰 면류관, 큰 상급과 정말 큰 보상을 받습니다. 제가 여수에서 전도했을 때 제가 자녀가 3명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막내가 지금 40살에, 제가 40살에, 제 아내가 40살에 <laughs> 출산을 했어요. 그 위에는 4년 위에, 그리고 3년 위에, 그러니까 중3, 초등학교 5학년, 그 다음에 초등학교 2학년짜리 아이가 있는데 그 막내가 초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을 얻기는 내가 전도에 매진을 하고 막 했더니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저는 확신을 얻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정말 이렇게 전도를 했더니 큰 축복이 많이 있잖아요. 당연히 받아요. 네, 그런데 전도왕이라는 <laughs> 이름을 받게 됐고, 제가 경제적으로도 좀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 이제 플러스는 아니더라도 <laughs> 본전으로 인생을 목사가 뭐 돈을 모아놓고 있는 건 아니지만 계속 이렇게 빚에 허덕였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풀렸고, 세 번째 막내가 태어나게 된 거예요. 막내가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여러분이 동의하든 안 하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했으니까 하나님이 그러한 선물을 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로뎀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정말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했으니 좀 더 찐 목회를 해보고 싶다는 교회에 관련된 일들을 서로 이야기 나눌 때 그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그 목회를 우리 로뎀교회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말씀을 할 때 저도 같이 막 끌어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목사님께서 마침 이번에 올해는 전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달려가 보겠다 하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도 감격했고요. 정말 뭐라도 도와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이렇게 끌어올랐어요. 저도 조금 처져 있었던 그 마음이 이렇게 부스터가 돼서 동기 부여가 되면서 저도 이 강의 이렇게 준비하면서도 예전에 했던 것들을 다시 자료들 찾아봤겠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있었구나 하면서 굉장히 제 스스로도 고향 2007년도에요. 7월에 있었는데 아프간에 억류되었던 피랍 사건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이때 샘물교회 선교팀 피랍 사건 매스컴에서도 많이 올랐었는데 그 당시 언론의 보도가 의도적으로 잘 못 나가는 바람에 샘물교회를 비롯한 많은 기독교인들이 위로와 격려보다는 비난과 상처를 입고 석연찮게 잊혀져 갔습니다. 그때 순교하셨던 배형규 목사님, 그 외에 또 한 분이 계시는데 그거 아세요? 그분이 누군지 아세요?